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성남 분당 보은철학원장 역술가 보은도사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이천이십이 년 양띠의 나이별 신년 운세와 토정 비결을 간단히 풀이해 보았습니다. 양띠는 인정도 많고 생각도 깊고 타인에게 친절하고 정도 많으나 스스로 쉽게 비관이나 좌절에 빠지기가 쉽습니다. 조급하게 시간이나 재물을 쫓지 않으나 화가 나면 물불을 가리지 않고 앞으로 돌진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런 양띠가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을 맞이해서 어떤 운세로 흘러가게 될까요? 나이별 운세와 월별 토정 비결로 여러분들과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채널 고정해 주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올해의 양띠 여러분들은 기본적으로 변화가 많이 생길 것이며 아주 분주하게 움직이는 한 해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나라 국운이 새롭게 시작이 되면서 당연히 여러분들에게도 좋은 쪽으로 영향을 주기 때문에 직업적으로도 일자리가 많아지고 일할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주어져 번영하는 한 해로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럼 제일 먼저 육십팔 세인 천구백오십오 년생 을미생의 이천이십이 년 양띠의 신년 운세를 알아볼까요? 적절한 기회의 운에 들고 남이 분명하여 일에 진행함에 있어서 큰 재앙이 따르지 않는 해입니다. 자신이 이루고자 하는 목적이 분명하고 확실한 사람은 의외로 도움을 많이 받게 되는 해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한 해의 목표가 분명하지 않고 될 대로 되거라 이런 분들은 운이 빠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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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이야. 어, 이 노래 잘 안 되네요. 음, 저는 예, 음치잖아요. <laughs> 예, 이런 분들은 운이 빠이빠이가 돼버릴 것입니다. 애경사가 겹치나 상가집의 출입은 주의를 해야 하는 시기이며 자녀들에게 좋은 소식을 듣게 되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금전운은 사주가 적당히 센 사람들은 오랜만에 하늘에서 내려주는 천운을 맞아 재물운이 활짝 열려 어렵지 않게 되니 가족이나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돈을 쓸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만일 신약사주라면 있던 돈도 빠져나가거나 재물운이 약해지므로 이런 사람들은 돈거래를 하지 않은 것이 좋을 듯 합니다. 애정운에 있어서는 가정의 소중함과 배우자의 옆자리가 크게 느껴지는 시기가 될 것입니다. 건강운은 임인년에는 많이 움직여야 할 텐데요. 많이 움직여 활동량이 많을수록 건강을 잘 유지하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여성들은 우울증이나 관절염으로 고생할 수 있고 남성들은 신장이나 관질환 등으로 고생할 수 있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건강검진은 꼭 받으시고 매일매일 운동하시는 것이 건강을 잘 유지하는 비결이 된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나이가 들어갈수록 여성분들이고 남성분들이고 많이 걷는 것이 좋은데요. 어느 정도 걷는 것이 건강에 좋으냐, 약 만보 정도를 걷는 것이 상당히 좋습니다. 작년에 저희 철학원에 지금 아마 육십구 세 되셨나요? 한 여사분이 저를 찾아와서 상담을 받는데 자꾸 면역력도 떨어지고 기운도 없고 몸은 무겁고 그러기 때문에 자꾸 살만 찐다라고 그래요. 그래서 제가 여사님 하루에 만보씩을 한번 걸어보시지요. 그러면은 지금의 무기력감 그리고 살도 빠지게 되고 다리에 근력도 생겨서 몸도 굉장히 가볍고 건강해질 거라고 제가 이렇게 이 얘기를 했고요. 한 일 년만 제가 시키는 대로 해보십시오 라고 했더니 이 만보기를 사가지고 매일같이 만보씩을 걸어서 지금은 너무너무 몸도 가볍고 건강하고 잔병치레도 사라지고 예, 깊은 잠도 잘 잘 수 있다고 너무너무 감사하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 분이 계십니다. 여러분들도 집에만 계시지 말고요. 또 직장에만 계시지 말고 휴일날이나 아침 일찍이 혹은 저녁 퇴근을 하고서 만보씩 걸어보는 것 어떨까요? 그러면은 제가 여러분들의 건강을 틀림없이 책임질 것 같습니다. 한번 따라서 해보시죠. 저도 그렇게 하려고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제가 해보니까 쉽지는 않더라고요. 월별로 운의 흐름을 한번 살펴볼까요? 양력 이월에서 사월은 즐거운 일들이 많고 몰랐던 것들도 새롭게 알게 되는 재미가 솔솔합니다. 여러 사람들과 함께 어울리는 시기이며 알게 모르게 호주머니로 돈이 들어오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금전운이 한꺼번에 좋아지지는 않지만 조금씩 지갑이 둠해질 것입니다. 다만 주변 분위기로 휩쓸려 함부로 돈을 쓰지 말고 예정된 지출이 아니라면 아끼는 것이 좋겠지요. 양력 오월에서 칠월 달을 한번 살펴볼까요? 주변 분위기를 잘 살펴서 행동을 해야 하고 때와 장소를 잘 가려야 할 때입니다. 기회는 매번 찾아오는 것이 아니므로 좋은 시기가 된다면 놓치지 말고 반드시 잡아야 하는 시기입니다. 사람은 쉽게 변하지 않는 법이니 아니다 싶고 믿지 못할 사람이라면 멀리 하는 것이 좋습니다. 팔월에서 시월은 가볍게 행동하지 말고 구설수를 조심해야 하며 사사건건 시비를 거는 사람과는 거리를 두는 처세가 필요하다겠습니다. 설마 하는 마음으로 부정에 손을 대면 적잖은 손재수와 망신수는 물론 송사수에 휘말릴 수 있으므로 이 점은 꼭 주의해야 할 시기입니다. 시월에서 일월은 해외여행까지는 아닐지라도 가까운 국내 여행을 하는 것이 정신건강에 매우 유리한 시기입니다.
우울증과 골절상을 특별히 조심해야 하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이어서 오십육 세가 되는 천구백육십칠 년 정미생의 운세를 살펴볼까요? 부실하여 문제가 되는 일을 방치해 두면 그것이 더 큰 문제가 되어 다른 일에 장애가 되는 상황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눈에 보이는 부실함이나 문제점이 있다면 미루지 말고 바로 개선하는 것이 자신의 운을 발복시키는 데 가장 좋은 결과를 얻게 만들 것입니다. 금전운은 기인의 도움을 통해서 맡겼던 일이 숨통이 열리면서 용기가 생기게 됩니다. 금전운은 서서히 발복이 되면서 열리게 될 것입니다. 사업운 직장운은 새로운 도전과 생소한 일을 접하게 되지만 기인을 만나서 어렵지 않게 일들을 풀게 될 것입니다. 직장인은 예전과 달리 주변 사람들의 협력을 통해 안정되고 편안할 것이며 분주하게 움직이고 성실하게 추진하면 반드시 성공을 거두게 되는 즐거움이 따르게 될 것입니다. 애정운은 전혀 예상치 못한 일로 배우자와 불화가 생길 수 있으나 이는 평소에 불신을 키워온 결과일 수가 있습니다. 가정 불화가 심하며 회복하기 어려운 갈등이나 이별을 겪기도 합니다. 좀 더 많은 이해와 배려하는 마음이 애정운을 편안하게 만드는 임인년 한 해가 될 것입니다. 건강운에서는 쌓아놓은 돈이 아무리 많을지라도 건강을 잃으면 모든 것이 다 허사가 됩니다. 건강관리에 최선을 다해서 신경을 써야 하며 간, 위염, 뇌질환, 신장질환 등 건강관리를 철저히 하고 재물을 지키는 데 힘써야 손재수를 면할 수가 있습니다. 문서운에 있어서는 지인의 중개로 인해서 계약이 이루어진다면 수월하게 문서를 손에 쥘 수 있는 운을 맞게 될 것입니다. 월별로 운의 흐름을 살펴보면 이월에서 사월은 가까운 사람들과 함께하는 사석에서 사소한 일로 구설이 예상이 되는 달입니다. 하지만 당신의 마음속에서는 집요한 고집과 자신감이 생기게 되어 스스로 구설과 시비를 잠재우게 될 것입니다. 오월에서 칠월은 작은 이익에 연연하지 말고 큰 것을 얻기 위해서 작은 것을 과감히 버려야 하는 달입니다. 또한 자신의 맡은 일에 충실해야 하며 자신의 책임을 떠넘기면 부메랑이 되어서 나에게 불리한 결과를 초래하게 될 것입니다. 팔월에서 시월은 모든 일에는 때가 있기 마련이니 기회가 찾아온다면 일을 절대로 놓치지 말고 꼭 붙들고 가야 하겠습니다. 객기를 부리거나 오기를 부리지 말고 주변 분위기에 따르는 것이 좋습니다. 십일월에서 일월은 일관성 있는 내 모습을 보여야 하는 시기입니다. 잦은 변화와 잦은 말바꿈은 신뢰를 깨는 원인이 될 수 있으므로 원칙을 고수하고 적절히 주변 분위기를 따르는 것이 좋습니다. 이어서 사십오 세가 되는 천구백칠십구 년 기미생의 운세를 알아볼까요? 오른손이 하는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하면 오히려 그러한 선행이 세상에 크게 알려지면서 나에게 좋은 기회를 만들어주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남이 모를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부정을 저지르게 되면 그것이 밖으로 드러나는 운이므로 그 결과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하는 해가 될 것입니다. 절도 기인과 압록의 작용으로 자신도 모르게 숨어있는 기인이 나타나서 나를 돕게 되는 해입니다. 반대로 현실적으로 부정적이고 우울한 생각을 하는 사람들은 평두살과 양인살이 함께 작용하는 운으로서 이 영향으로 자신이나 주변 사람을 해치는 결과를 초래하는 운으로 흐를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해야 하겠습니다. 금전운은 얻고 싶은 것이 있으면 그만큼 투자를 해야 하며 공짜로 뭔가를 팔아서는 절대로 안 되겠습니다. 적당한 양보와 타협이 필요한 달이며 웬만한 일은 대화로 푸는 것이 손해를 보지 않고 내 돈을 지키는 좋은 방법이 될 것입니다. 사업운 직장운은 이동이나 직업운이 발생함으로 움직임이 있는 기미생들이 상당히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계획하는 일이 있다면 일단 시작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나 자신감을 가지고 움직이는 것이 좋습니다. 직장인은 동료나 직장 상사에게 앞에 나서서 너무 튀지 말고 조용히 뒤에서 실속을 챙기는 것이 오히려 유리합니다. 이 애정운은 믿었던 이성으로부터 배신을 받아서 이 마음의 상처를 받을 수 있으므로 주의를 해야 하며, 기혼자는 가정 불화를 통해 냉랭한 이런 냉기가 흐르는 시기가 될 수 있습니다. 올해는 부부나 커플일지라도 사소한 일로서 다툼이 빈번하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한 해입니다. 이랬다 저랬다 마음 가는 대로 행동하기보다는 일관성 있게 행동해야 하는 해이기도 하고요. 건강운은 모두가 그렇지는 않습니다만 일부의 기미생은 정신적으로 우울해지고 불안해짐으로 이 정신건강에 충분히 신경을 써야 하는 시기입니다. 문서운은 문서운이 열려 계약을 할 수 있겠으나 이 신뢰가 깨지고 문서가 썩게 되면 손실을 보거나 소송에 시말릴 수 있으므로 끝까지 주의를 해야 합니다. 하지만 지나치게 신중하다 보면 기회를 놓칠 수 있으므로 생각은 깊게, 판단은 빠르게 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월별로 운의 흐름을 살펴볼까요? 이월, 사월은 주변에서 많은 제안을 받게 될 것입니다. 당신에게 무언가를 제의해 오거나 무엇을 부탁하게 될 수 있습니다. 자신 있는 일은 과감하게 추진하되 불리하다라고 생각이 되면 역시 과감하게 거절을 하는 것이 유리한 시기입니다. 오월에서 칠월은 아무리 쉬워 보이는 일일지라도 절대로 방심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겉보기에는 쉬워 보여도 어딘가에 함정이 숨어 있는 해입니다. 귀가 얇으면 손해보기 십상이니 귀에 솔직한 말을 듣더라도 꼼꼼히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팔월에서 시월은 주변 사람들과 협조가 필요한 시기입니다. 개인 행동보다는 단체 행동을 우선시해야 하며 매사에 솔선수범하여야 왕따를 면하게 됩니다. 특히 자기 자신의 일은 다른 사람에게 미루면 불이익이 따르게 될 것입니다. 매사의 일은 계획과 준비를 철저히 해야 하며 피하지 말고 부딪혀야 할 때입니다. 십일월에서 일월은 기미생 여러분들에게 굳은 각오와 신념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어렵고 힘든 일이 있어도 절대로 포기하지 말고요. 가만히 앉아 쳐다만 보고 있으면 절대로 얻을 수 없습니다. 적극적으로 움직여야 원하는 것을 손에 쥘 수가 있습니다. 이어서 삼십삼 세가 되는 천구백구십일 년 신미생의 운세를 알아볼까요? 신미생 양띠분들은 참으로 생각이 많은데요. 지나치게 깊이 생각하다가 기회를 놓치는 경우가 많지요. 신미생들은 타인에게 주목을 받는 운기가 강한 한 해로 흐르게 됩니다. 만일 재능을 펼칠 기회가 주어지게 된다면 주저하지 말고 적극적인 자세로 임하게 되면 내가 능히 성취할 수 있는 운이 될 것입니다. 나서는 것이 손해볼 운세라면 입단속을 잘하고 과묵하게 처세를 해야 할 운세로 흐르게 될 것입니다. 재고의 기인과 당부의 기함이 조화를 이루게 되니 취업이나 상속, 승계운이 좋은 한 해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금전운은 타인의 말에 귀를 기울이고 의견을 경청함이 좋으며 이해와 배려를 통해 덕을 쌓으면 기인의 도움으로 금전운의 발복이 예상이 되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사업은 직장운은 확장이 되는 기운이 강하여 사업이 발전하고 바쁘게 움직이는 시기로서 확장이나 투자를 하기에 좋은 기회를 얻기도 합니다. 직장인들은 노력한 것만큼 대가를 얻게 되고 주변 동료나 선배들의 도움을 받아 좋은 성과를 얻게 되며 승진을 하게 되는 기회를 얻게 되기도 합니다. 애정운은 애정운의 발복이 기대되는 한 해로서 싱글인 신미생에게는 마음에 쏙 드는 이성을 만날 기회를 얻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짝이 있는 사람은 배우자나 애정 문제로 머리 아플 일이 생길 수 있고요. 적당한 타협점을 잡는 것이 좋고 일부의 신미생에게는 새 것이 좋아 보이더라도 옛것을 무시해서는 안 되는 해입니다. 특히 사람은 옛사람이 더 좋은 인연으로 만들어질 것입니다. 건강운은 무리한 운동으로 뼈를 다치거나 교통사고로 몸을 다치지 않도록 특별히 신경을 써야 하겠습니다. 과로나 과음으로 인해서 피로가 누적되지 않도록 하고 적절한 휴식을 통해서 건강관리를 잘 해야 하겠습니다. 문서운은 시험이나 자격증, 학업운 등의 좋은 결과를 얻는 해가 될 것입니다. 주의할 것은 지나친 과욕을 부리거나 다툼, 구설, 시비를 주의해야 하겠습니다. 이월에서 사월은 마음이 불안정하고 집중력이 떨어지는 시기입니다. 일보다는 먼저 마음의 안정을 꾀하는 것이 우선이고요. 문서나 서류는 꼼꼼히 잘 살펴야 무심코 넘긴 한 줄이 발목을 잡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오월에서 칠월은 예상치 못한 돈이 내게 들어오는 달입니다. 뜻하지 않는 지인을 만나 이직이나 전업을 하게 되는 기회를 얻게 되며 돼지띠와 토끼띠와 잘 어울리면 기쁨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팔월, 시월은 타인에게 베푼 호의가 반대로 나에게는 안 좋은 부메랑이 되어서 되돌아오는 시기입니다. 사람을 만날 때는 잘 가려서 만나야 할 시기이고요. 유익하지 못한 불필요한 내기나 경쟁은 피하는 게 상책이고 자존심은 잠시 내려놓는 것이 좋습니다. 십일월에서 일월은 주위의 윗사람의 충고를 잘 새겨 들어야 할 때입니다. 너무 자신의 고집과 자신의 자존심만 내세우게 되면 돈과 사람을 잃게 될 우려가 있습니다. 주어진 일은 앉아서 기다리지 말고 먼저 나서서 적극적으로 움직이는 것이 좋습니다. 가만히 앉아서 때만 기다리면 본전도 챙길 수 없게 됩니다. 솔깃한 제안을 받더라도 배신의 우려가 있으므로 천천히 확인 후에 신중하게 선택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계미생은 운의 흐름이 비슷한 점이 있으므로 공통점은 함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전운은 돈이란 쓰기 나름이지만 결과에 따라서 지출이 커질 수도 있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금전운의 발복은 좋아지는 운으로 흐르게 됩니다. 사업은 직업운은 유대관계를 통해서 협력이 잘 이루어지는 시기입니다. 주변 사람이나 친구, 지인 인해서 행운을 맞기도 합니다. 이십일 세에는 새로운 학업을 시작하기도 하고 새로운 경험을 누리하니 이런 절호의 찬스를 놓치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이월에서 사월은 매사를 냉정하고 이성적으로 판단해야 합니다. 혼자 조급하게 이리저리 뛰어다닌다고 막힌 문제가 해결이 되지는 않으므로 작은 불씨가 크게 번지지 않도록 문제가 될 만한 일은 미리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오월에서 칠월은 살갑게 지내온 사람과 금전 문제로 다툼이 생길 수 있습니다. 아무리 가까운 사이라도 계산을 확실히 하는 것이 좋고요. 아무리 친한 사이일지라도 자신의 비밀은 적당히 잘 감추어 두도록 하시길 바랍니다. 그로 인해서 자칫 구설이나 시비에 휘말릴 수가 있거든요. 팔월에서 시월은 혼자서 모든 것을 독차지하려 해서는 안 됩니다. 전혀 예상치 못한 일도 발생할 우려가 있습니다. 다른 사람이 도움을 청할 때에 거절하지 마시고 여력이 되는 만큼 도와주는 것이 나중을 위해 좋습니다. 십일월에서 일월은 이십일 세는 윗 어른들의 말을 들으면 자다가도 떡이 생깁니다. 주변의 조언을 잘 새겨드리면 틀림없이 좋은 일이 생길 것입니다. 여러분들 어땠나요? 지금까지 이천이십이 년 양띠의 신년 운세를 나이별로 알아보았습니다. 좋아요, 구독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더 좋은 영상을 준비해 드리는데 큰 힘이 됩니다. 다른 띠들의 나이별 신년 운세는 이미 올려드린 영상은 아래에 링크를 해드리고요. 아직 준비하지 못한 몇 개 띠의 영상들은 빠른 시일 안에 준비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귀한 시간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신 여러분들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일 년 내내 건강하시고 복 많이 많이 받으십시오. 여러분들 사랑합니다.